자, 안녕하세요. 박건입니다. 제가 방금 듣고 왔거든요. 와, 바람 소리도 장난 아니고, 진짜 잘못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냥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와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 자, 한번 제대로 배우도록 합시다. 고3 사회문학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리 아까 1차 집단과 2차 집단에 대해서 배웠고, 사회 집단의 의미와 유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공동체란 무엇일까요? 우리 이것부터 하지 말고 재밌는 것부터 해요. 내 집단과 외집단으로 넘어갑니다. 자, 내 집단, 외집단 파트는 지금 넘어갈 파트가 아닌데 솔직히 유튜브가 재밌으라고 보는 거죠. 박건이 재밌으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니까 좀 재밌을 만한 거 갖고 오겠습니다. 내 집단과 외집단, 네, 외집단을 말해보겠습니다. 분류 기준, 소속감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완전 달라요. 아까 1차 집단 이런 거랑 완전 달라요. 잠깐만, 이거 왜 안 움직여요? <gasps> 너무 슬퍼. 왜 안 움직여? 움직인다. 네. 그냥 이거 지울게요. 미안해요. 많이 안 배웠어요. 안 지워진다. 되게 크게 지울 수 없을까요? 선택. 자, 됐습니다. 내 집단과 외집단. 이거는 달라요. 무조건 소속감을 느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속 집단이어야 돼요, 우선. 자, 설명을 할게요. 제가 박건이, 아이고, 자, 박건이 1학년 4반에 소속되어 있죠. 5반 1학년 4반이 아닙니다. 자, 우선 만약에 1학년 4반에 소속되어 있다 했을 때 이거는 소속 집단이라고 합니다. 소속 집단. 1학년 4반에 소속되어 있다. 소속 집단. 근데 여기서 내 집단이란 소속감을 느껴야 돼요. 아예 안 쓰여. 소속감을 느껴야 돼요. 헉, 뭐야, 왜 사라졌어? 그래요? 박건? 아, 다 아시죠? 박건 1학년 4반. 예, 소속되어 있어야 되고 소속감을 느껴야 돼요. 자, 그러면 외집단은 무엇이냐? 만약에 소속감을 못 느낀다. 아, 이거 소속감을 못 느끼는 것부터 설명해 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 반에서 내가 친구가 없는 거야. 항상 친구 없는 얘기로 가나서 좀 속상한데, 자, 친구가 없어요. 어, 나 친구가 없네? 근데 말할 사람도 없어. 그래서 반에서 친밀감을 못 느껴. 소속감을 못 느껴. 왜냐면 나랑 친구가 없어. 아무도 없어. 그러면 소속감을 못 느끼죠. 그거는 내 집단이 아닙니다. 외집단도 아니에요. 소속 집단인데 소속감을 못 느낀다. 외집단도 아니고 그건 제3의 집단이라고 합니다. 자, 외집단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외집단. 외집단은 소속 집단이 아니다. 그러니까 1학년 8반이라고, 아니, 1학년 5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1학년 5반. 우선 경쟁심이 있어요. 외집단은. 외집, 외집단, 외집단 1학년 5반. 여러분, 반끼리 경쟁하고 그러죠. 네, 뭔지 알죠? 적대감이 있습니다. 자, 적대감이 있고 경쟁심이 있어요. 이게 외집단이라 하고, 자, 소속 집단이면서 소속감을 느낀다. 이거를 내 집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설명을 해볼게요. 내 집단과 외집단은 경쟁을 합니다. 배타적이에요. 사회 통합을 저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설명해 볼게요. 정치 얘기로 넘어가면 좀 귀찮기도 한데, 자, 만약에 우리나라 야당, 여당이 있잖아요. 야당, 여당. 저도 정치는 잘 그냥 말하고 싶지 않은데, 야당, 여당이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박건 1학년 4반 소속감을 느끼는 이거를 여당이라 해봅시다. 나는 여당. 이거를 야당이라고 해봅시다. 자, 자기 이익을 위해서 엄청 싸우잖아요. 우리 편이 잘났다. 뭐 우리 편이 정치를 잘한다. 니들은 뭐 나쁜 짓 했다. 근데 여기서 내 집단과 외집단을, 내 집단, 어이씨, <gasps> 빨개. 내 집단과 외집단을 한 번에 묶는 방법이 있습니다. 뭔지 알아요? 이 야당과 여당이 절대 친해질 수가 없어요. 얘들은 서로를 배척하고 뭐 배타적이고 싸우고.
야당끼리는 야당끼리 친하고 여당끼리는 여당끼리 친하고, 1학년 4반은 1학년 4반끼리 친하고 1학년 5반은 그치는 않지만 1학년 5반끼리 친하고, 예, 당연히 다른 반끼리도 친할 수 있는데 이 반대항전 이런 거 할 때는 서로 막 싸우잖아요. 자, 내 집단과 외 집단을 한 번에 묶는 방법 여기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치적으로 전략적으로 아주 많이 쓰이는, 지금도 잘 쓰이고 있어요. 뭐냐? 외부의 적을 만드는 겁니다. 외부의 적. <gasps> 외부의 적? 뭐죠? 외부의 적? 나 처음 듣는 소리인데. 외부의 적을 만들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야당과 여당이 친해질 수 있게 한 번에 묶는 방법, 외부의 적을 만드는 겁니다. 자, 외부의 적. 만약에 야당과 여당이 엄청 싸워요. 야, 나 싸우고 있어. 그러다가 전쟁 터졌대. 북한에서 지금 쳐들어온대. 그러면 야당과 여당이 싸웁니까? 아니죠. 내 집단과 외 집단, 외부의 적을 처치하기 위해서 엄청 친해집니다. 이거를 자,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제가 선생님이에요. 박건 1학년 4반 애한테 야, 너는 임마, 키가 왜 이렇게 커? 참, 야, 너 그 키가 뭐야? 다리 안 집어넣어? 키 크다 자랑하냐? 이러고 그냥 다시 설명할게요. <laughs> 미안해요. 그 여자와 남자가 1학년 4반 안에서 엄청 싸우는 거야. 여자 편 따로, 남자 편 따로. 이렇게 편 가르고, 밥 먹을 때도 남자는 남자들끼리 먹고 여자는 여자들끼리, 남자랑 여자랑 말 한 번 섞질 않는 거죠. 그렇다고 만약에 선생님이 야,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이러면 안 되지. 자, 남자들은 여자들을 끼워서 먹고 여자들은 남자들을 끼워서 먹으래요. 그리고 너희 놀 때도 남자들 껴주고 여자들은 남자들 껴주고 남자들은 여자들 껴주고. 이딴 소리 한다고 먹힙니까? 당연히 안 먹히죠. 왜냐면 얘네들의 친밀감, 내 집단, 외 집단이 이미 이제 1학년 4반 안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선생님입니다. 야, 박건, 너 이 새끼 왜 이렇게, 아우 참, 머리는 또 그게 뭐야, 아우 이러고 옆에 여자애한테 너는 옷이 그게 뭐야, 얘 참, 숙제는 왜 또 안 해왔어, 이러면서 화를 냅니다. 이게 외부의 공통된 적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laughs> 박건이 욕을 합니다. 아이, 자, 선생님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게, 참, 씨. 아우, 확실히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때려 그러면 옆에 있던 여자애가 그거 듣고 어? 너 내 남자지만 내 마음을 아는데? 야, 자식 이러면서 친해집니다. 우리 외부에 적이 있을 때는요. <laughs> 내 집단과 외 집단이 급속도로 친해져요. 한 번에 묶을 수 있어. 여자, 남자가 선생을 까면서 이제 친해집니다. 이게 외부의 적을 만들어서 내 집단과 외 집단을 한 번에 묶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현재도 정치계에서도 전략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외부의 적을 만든다. 뭐, 진짜 우리 지구에 외계인이 <laughs> 침공했다고 해요. 야, 나 외계인이 침공해. 그러면 우리 지구인들이 막 외계인들이 쳐들어와서 다 죽이고 있을 때 안 싸울 거 아니잖아요. 다 같이 모여서 북한도 모여서 싸울 것 같은데. 이게 내 집단과 외 집단을 한 번에 묶는 방법. 외부의 적을 만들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건이었습니다. 지금 수업 너무 열심히 들어주셔서 고맙고 어차피 나중에 다 <laughs> 배울 것들이라 괜찮을 거예요. 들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